아, 이 더운데 뭔 짓거리 하는 거야 이게. 아, 안녕하세요. 레트로 각종아재입니다. 레아 레트로 각종아재입니다. 야, 여러분들이 또 기다리고 기다리던 바로 그 각종 택배 시간이 또 왔는데요. 뭐가 왔는지 궁금하시죠? 일단은 까볼게요. 각종아재의 시간은 거꾸로 간다. 와주실 거죠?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택배 박스 깔 때 진짜 심장이 벌렁벌렁하고, 자, 오늘은 또 뭐가 왔을까? 인생 그런 거 아닙니까? 택배 박스 받으면은 안 좋았던 기분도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자, 열어봅시다. 뭉탱이로 뭐가 왔네. 까봅시다. 자, 여러분 이렇게 세 가지가 왔는데, 아, 오늘 온 거 택배 뭐냐? 진짜 레트로입니다, 여러분. 다들 아시죠? 닌텐도 게임보이 냉장고라 그러죠? 이걸 또 제가 또 구했습니다. 그리고 게임보이가 왔으니까 일단은 게임보이 칩이 있어야지 구동을 해보겠죠? 게임보이 칩이 두 번째로 있고요. 야, 요게 여러분들 오늘의 하이라이트인데요. 오늘의 하이라이트 다들 좋아하시죠? 요번에 영화도 개봉한 포켓몬스터 피카츄 다마고치 만보기입니다. 우리 또 어렸을 때 다마고치한테 밥도 주고 참 이렇게 다마고치하고 놀던 그 기억이 나실 겁니다. 만보기 아시지 않습니까? 그 만보기가 결합된 거예요. 일단은 그 만보기로 걸으면은 돈이 쌓여요. 포켓몬스터 피카츄한테 그 먹을 것도 사주고 또 도박장 들어가서 좀 도박해서 돈도 불리고 뭐 그런 하여튼 그런 거예요. 첫 번째로 여러분 이 전면부에 보시면은 피카츄 삐까삐까 아시죠? 이 피카츄가 그냥 귀엽게 이렇게 사진이 있고요. 요 안에 들어있는 게 이게 지금 새 거예요. 무려 1995년도에 나온 또 새 거를 또 까보는 재미. 여기 보시면은 스티커인가 봐요. 피카츄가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게 앞에 있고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다마고치다 보니까 여러 가지 표정들, 그리고 뭐 여기 보시면 밥도 먹고 뭐 찡그리고 공부도 하고 잠도 자고 뭐 뛰놀기도 하고, 와 귀엽다. 뭐 이거 차도 타고 뭐 날라다니기도 하고 뭐 엄청 많네. 이 피카츄의 형상들이 있습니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새 거니까 좀 두근두근해요. 1995년이면은 아, 지금이 24년 전, 제 나이가 이제 갓 성인이 될 그 나이, 24년 전 물건을 이렇게. 자, 여러분, 야, 아, 닌텐도라고 돼 있고요. 이 피카츄의 모습을 띈 노란색 딸깍딸깍 소리가 나네. 엄청 웃기네요. 이게 십자키가 있고 A 버튼, B 버튼, select, start. 엄청 신기하네요, 이거. 이제 허리춤에다가 이렇게 차가지고 달리기도 하고.
여행도 가고 내 옆에 항상 이제 우리 피카츄가 있는 거죠. 설명서 같아요. 그림으로 보면 있죠. 뒷주머니에 넣지 마세요. 네, 물을 끼얹지 마세요. 분해하지 마세요. 네, 십자키 A 버튼 B 버튼 이렇게 되어 있고, 화면을 키면 어떻게 나오는지 기능에 대해서 이제 설명이 된 것 같아요. 피카츄를 허리춤에 차고 아장아장 걸어봅시다. 걸으면은 이게 그 돈으로 환산이 돼요. 그래가지고 돈으로 환산되고 피카츄한테 선물을 주는 거예요. 그럼 얘가 반응을 하는 거야. 피카츄하고 이제 친밀도 얼마 정도 피카츄랑 친해졌나 작동하는 걸 또 보여드려야죠. 오! 이거 빼니까 작동이 돼요, 여러분들. 포켓몬스터 피카츄. 설레는 마음으로 우리 또 피카츄 한번 키워볼게요. 어? 소리 나온다. 시간을 세팅하는 게 나오거든요. 시간을. 여러분, 이거 피카츄 나왔어. 근데 정면으로 안 보고 있어. 기분 나쁘게. 흔들어 볼게요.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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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아, 더럽게 힘드네. 아싸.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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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아, 힘들어. 소리 났다. 얘가 한 30번을 흔드니까 삑 소리 나네요. 더 흔들어야 돼. 아, 더운데 뭔 짓거리 하는 거야 이게. 아, 힘들어. 야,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여러분들? 근데 이게 지금 제가 또 했다. 피카! 이거를 옆구리에 차고 진짜 한번 동네 한 바퀴 돌아보세요. 아, 이게 얼마나 더 흔들어야 돼? 100번이 넘으니까 여기 보시면, 야, 5원 벌었다, 5원. 여기 화폐 단위로 5원을 벌었어요. 와, 진짜 노동의 대가가 5원밖에 안 돼? 피카츄한테 제가 이거를 선물을 줘볼게요. 야, 내가 1을 준다, 너한테. 자, 먹어라. 야, 포켓몬이, 야, 이것도 진짜 자본주의다. 이제 내가 1와트를 선물로 주니까 앞을 바라보기 시작했어요. 자, 777 도박장이 있네요. 여기서 베팅이 5베팅부터 된다니까 제가 지금 400개 없거든요. 돈을 더 모아가지고 한번 돌려볼게요. 오, 돌아간다, 돌아간다. 오예. 에이. 야, 여태까지 노력해. 아, 여러분, 도박은 나쁜 겁니다. 참, 근데 뭐 여기다 이런 걸 집어넣어서 힘들게 5와트 벌어가지고 날렸어요. 피카츄한테 선물도 못 주고. 맞으실 거죠? 다마고치 보고 오셨고요. 자, 두 번째, 다들 아시죠? 89년도에 닌텐도에서 나온 게임보이입니다. 냉장고. 아, 진짜 나 어렸을 때 이 추억이다. 이 그립감이 전매 특허. 십자키 AB 버튼. 다마고치 여기 보시면은 십자키 AB select start 똑같죠? 게임팩을 안 넣고 전원을 켜볼게요.
띠링 나오네. 근데 이게 밝기가, 이 밝기가 이 어렸을 때 이걸 어떻게 했지? 여기에 보시면은 전원 버튼이 있고요. 게임보이 그 전매 특허죠? 통신 케이블. 친구랑 같이 2인용 테트리스 이런 것도 하고, 포켓몬스터 같은 경우는 친구랑 이렇게 교환해서 대전 같은 경우도 하고 막 그랬거든요. 이렇게 너무 올려도 안 보이고 너무 낮춰도 까맣게 보이고 중간 정도. 후면부에 보시면은 카트리지를 꼽을 수 있는 슬롯이 있고요. AA 사이즈 4개가 들어갑니다. 냉장고 보여드렸고요. 이게 많다. 7개가 왔는데 포켓몬스터 1세대, 2세대입니다. 포켓몬스터 1세대입니다. 1세대. 레드하고 그린이거든요. 제가 블루는 가지고 있지 않아요. 원래 레드, 그린, 블루가 1세대거든요. 이 레드하고 그린 같은 경우는 1996년 2월에 발매가 되었고요. 그리고 블루 같은 경우는 1996년 10월에 발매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 개의 타이틀을 합쳐서 전 세계에 3천만 장 이상이라는 판매를 하게 되었고요. 마지막으로 나온 작품이죠. 포켓몬스터 옐로, 일명 포켓몬스터 피카츄, 삐까삐까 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후속작 나온 작품 중에서 유일하게 1000만 장 넘어간 타이틀이 이 타이틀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2세대로 넘어갈게요. 야, 또 포켓몬스터 2세대 포켓몬스터 금, 은, 그리고 크리스탈입니다. 포켓몬스터 금하고 은은 우리나라에도 정발이 됐거든요. 다들 아실 거예요. 그때 당시에는 얼마 안 하던 게 지금은 그 A급으로 밀봉 가격이 뭐 거의 뭐 호가가 엄청 올라갔다고 하고, 기존에 있는 것도 2, 30만 원 이상을 줘야지만 깍으로 된 괜찮은 거를 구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이럴 줄 알았으면은 그때로 돌아가서 진짜 좀 왕창 사놓고 싶은 마음이, 하긴 뭐 그런 마음 가지면은 차라리 로또를 사겠죠. 포켓몬스터 금 그리고 은입니다. 1999년 11월에 발매가 되었고요. 판매량은 두 소프트웨어 합쳐서 2300만 장이 팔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는 정식으로 한글화도 나왔기 때문에 이제 어납이 있으신 분은 한글판이 엄청 고가이기 때문에 그거를 구할 여력이 안 되신다 그러면은 현세대기 3DS의 몸 버추얼 콘솔이라고 있습니다. 버추얼 콘솔에서 포켓몬스터 금 15,000원, 은 15,000원, 30,000원에 한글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야, 여러분, 그리고 진짜 포켓몬스터 금은 하니까 생각이 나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게이머즈 2002년도 4월이에요. 야, 이때 월드컵 바로 전입니다. 여기에 그게 있더라고요. 2002년 4월 24일날 전격 발매가 되었다고 하고요. 모으는 재미, 키우는 재미, 신나는 대전 모드 나왔다. 포켓몬 금은 한글판. 가격은 안 써있네. 게임보이 컬러 전용 게임보이 어드밴스 대용이죠. 포켓몬 중에서 최초의 한글화 소프트입니다. 와, 이렇게 귀엽게 되어있고 롤플레잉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2세대 마지막 포켓몬스터입니다. 포켓몬스터 크리스탈 2000년 12월에 발매가 되었고요. 아쉽게도 포켓몬스터 전 시리즈 소프트웨어 중에서 1000만 장이 못 팔린, 재미가 없었나봐요. 이게 제일 안 팔린 타이틀이라고 합니다.
까주실 거죠? 각종택배 묘미가 뭡니까? 또 깠으면은 구동을 해야죠. 우리 포켓몬스터 금입니다. 금 나와라 뚝딱. 딱 꼽아요. 그리고 딱 켜. 띠링! 침 들어간다고 뭐라 하시는데 제 방식대로 하렵니다. 다시 닌텐도 띠링. 우후 나오네. 이야 여러분, 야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게임 프릭 나옵니다. 야. 아 이게 뭐야? 아 진짜 내 눈! 역시 이거죠. 딴딴 딴딴. 역시 포켓몬스터. 아 역시 게임보이로 하는 맛이 좋아요. 좋네. 근데 눈이 너무 아픕니다 여러분들. 잠깐만요. 아, 이거 도저히 눈이 아파서 안 되겠다. 게임보이는 구동한 거 여기까지고 너무 안 보여요. 그 옛날 생각은 진짜 많이 나네요 여기에. 그래서 모셔왔습니다. 게임보이 GBA 백라이트. 요걸로 기가 막히게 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똑같은 우리 포켓몬스터 금 딱 들어간다. 아, 이 화질 봐. 칼라로 나와, 칼라. 아, 포켓몬스터 빠져든다. 야, 포켓몬스터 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글이 아니어서 아쉽지만 그래도 역시 또 백라이트 컬러로 하는 맛이 좀 있네요. 다 보여드릴 수는 없으니까. 포켓몬 대표죠. 아이, 포켓몬스터 이 단작품 제일 많이 팔렸으니까 옐로우 피카츄입니다. 피카피카. 야, 이거 한번 꼽아볼게요. 역시 우리 피카츄 날라온다. 이야, 여러분들 오프닝 1세대입니다 이게. 아, 진짜 이 오프닝 곡 너무 좋다. 빰바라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자, 마지막으로 게임보이 컬러로 나왔던 2세대 마지막 작품이죠. 제일 또 안 팔렸던 비운의 작품이라는데 또 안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포켓몬스터 크리스탈입니다. 와, 이거 되게 신기하다. 이 뒤에가 이런 것도 있어. 컬러용이어가지고 그래픽이 좀 더 좋은 것 같아. 와, 오프닝 멋있는데 이거? 아, 이 부금은 똑같네. 아, 좋네.
아, 더운데 뭔 짓거리 하는 거야 이게. 맞으실 거죠? 네, 여러분, 오늘 각종 택배는 여기까지입니다. 1995년도에 나온 포켓몬스터 다마고치 만보기를 보니까 이제 옛날 생각 되게 나고,
더워. 아, 쓰러지겠다, 쓰러지겠어.
그리고 이쪽에 포켓몬스터 1세대, 2세대 비록 블루는 없지만 다시 한번 플레이해보고 싶은 생각이 확 듭니다. 냉장고, 게임보이, 야, 진짜 그 어렸을 때 그 누워서 집에서 부모님 몰래 막 친구한테 빌려갖고 조금만 더 하고 조금만 더 하자 밤새도록 했던 기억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학교 가서 막 엄청 졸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 알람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
와, 지금 1000번 더운 날씨에 1000번 뛰기도 힘든데, 네, 39와트에서 39를 얘한테 선물을 줘볼게요. 39 기부 줄 거냐? 좋습니다. 야, 이 피카츄. 야, 이거 아무 반응도 없어. 이거 뭐야, 이거. 선물을 줬는데, 아, 치다 빤스다. 하여튼 선물 줬는데 먹튀했다. 그래가지고, 예, 포켓몬 오케이 with you. 아, 803. 예, 또 포켓몬하고, 예, 803만큼 친해졌다네요. 아니, 이게 뭐라고, 이 포켓몬 이거 키우는 것도, 야, 이렇게 힘드네.